저는 결혼한 지 몇 달 안 된 새댁입니다. 결혼할 때 양가 부모님께 아무것도 지원받지 않고 남편이랑 둘이 모은 돈에 대출받아 신혼집 구했습니다. 시어머니가 혼자 사셔서 집 하나 있는 거라도 지키셔야지 싶어 그렇게 결정한 거였고요. 대출까지 받아도 그리 많은 돈은 아니라서 지방 외곽 쪽 신도시에서 시작했어요. 신혼 때 바짝 돈 벌고 대출금 갚자 싶어서 이세 계획도 미루고 맞벌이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시작은 아마 이때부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형님이 집들이 오시고 난 뒤부터 저희 신혼집 근처로 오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형님은 애 둘 낳고 거의 10년 가까이 전세살이 하셨는데 저희가 대출은 꼈어도 아파트 매매해서 사는 거 보고 형님도 그러고 싶으셨겠죠. 네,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형님이 저희 집 주변으로 이사 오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매일매일, 그것도 제가 없는 시간에 말도 없이 오시는 건 어떻게 생각해야 하나요? 형님이 저희 집과 도보로 10분 정도 거리에 있는 아파트로 기어코 이사를 오셨는데요. 어머님이 원래 살고 계시던 아파트를 팔고 그 돈 보태서 이사를 온 거였습니다. 심지어 이 동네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 가장 큰 평수로요. 어머님 명의 아파트 팔아서 이사 온 거니 당연히 어머님도 형님이랑 같이 오셨고 아주버님도 어머님 모시고 가는 거 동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어머님이 자꾸 저희 집에 오시기 시작했습니다. 형님이 전업 주부셔서 오전 오후엔 형님네서 시간 보내시고 늦은 오후나 초저녁 되면 오세요. 산책 나왔다가 들러봤다, 조금만 놀다 갈란다 하시는데 아무래도 사위 불편해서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항상 퇴근하고 가면 TV 보고 계시거나 누워 계세요. 부랴부랴 저녁 준비하고 저녁 다 먹고 나면 과일 내오고 10시에서 11시쯤 되면 어머님 가시는데 그때까지 저는 제대로 씻지도 쉬지도 못했죠. 이렇게 한 달 정도 되니 돌아버리겠더라고요. 부딪히기는 싫고 불편하긴 하고 해서 지금은 회사 핑계대고 늦게 들어가고 있어요. 이 생활도 벌써 몇 달 되어갑니다. 느지막이 집에 들어가면 남편이 어머님과 둘이 저녁 먹고 과일 먹고 그러고 있는데 부엌 정리는 안 되어 있고 또 그건 여전히 제 몫이었죠. 일부러 그대로 둬봤더니 전날 설거지거리에 그날 먹은 그릇들 엎어서 더 쌓아놨더라고요. 이렇게 살얼음판 걷는 듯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어머님이 저희 집에 와 계셨는데 남편이 어머님께 밖에 춥고 너무 늦었다고 주무시고 가셔라 했어요. 그 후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주무시고 가시더라고요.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을 때 사달이 났네요. 제가 일부러 늦게 들어오고 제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랐다는 걸 남편이 눈치챘는지 그냥 엄마 우리 집 오시라고 할까? 하더라고요. 어머님 때문에 늦게 오는 건 맞는데 어머님 우리가 모시는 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딱 잘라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잠시 가만히 있더니 몰아세우네요. 매형 불편해서 엄마가 어떻게 누나 집에 사냐고요. 그래서 저도 조곤조곤 반박해줬습니다. 어머님이랑 형님이랑 처음 합가할 때 다 감안하고 한 거 아니냐. 아주버님 불편하면 형님한테 말해서 어머님 다시 분가시켜드리는 게 맞다. 그리고 이건 형님하고 어머님 문제지 우리가 관여할 게 아닌 것 같다고 했어요. 아니, 저는 안 불편한가요? 일부러 늦게 들어오는 거 보면 모르나요? 저희 결혼한 지 두어 달 뒤 형님 이사 결정되고 그 후론 계속 이 생활 패턴인데 남편은 엄마 불쌍하다는데 저랑 우리 둘의 생활은 안 보이는가 싶어요. 처음엔 조용히 설득하더니 마지막에는 화내고 서로 언성 높이고 싸우다가 끝났어요. 어머님 사시던 본가가 너무 쉽게 빨리 정리된 거 보면 혹시나 결혼 전부터 자기들끼리 이미 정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해서 생각할수록 괘씸했습니다. 남편한테는 대놓고 사기결혼 표현까지는 안 했지만 비슷하게 말했고요. 그 말 들으니 남편은 눈 뒤집어져서 개거품 무는데 사람 한 대 치겠더라고요. 다 듣기도 싫고 애 없을 때 그만둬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 중이었습니다. 그 후로 이혼 얘기까지 나온 상태에서 남편이랑 냉전 상태로 지냈습니다. 친정에 알릴까 생각해봤지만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친정 부모님 가슴에 못 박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형님한테서 가족 다 같이 밥 한 끼 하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잘 됐다 싶어 수락했고 온 가족이 다 만났어요. 아니나 다를까 다 꿍꿍이가 있으니 자리 만든 거 아니겠어요? 얼마 뒤에 있을 가족 행사 때 자기네 집 친척들 손타기 싫다고 저희 집에서 모이자고 하더라고요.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남편 뒤에서 형님이 모든 상황을 조종하고 있었다는 걸요. 이때다 싶어서 저희 부부 현재 상황에 대해 모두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가족 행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부부 이혼 얘기 오간 상태며 오늘 이 자리도 이런 상황 알리려 참석한 거라고요. 결혼하고 반 이상을 저는 집 밖으로 나도는 상태인데 지금 가족 행사가 먼저냐고 이야기했죠. 아주버님하고 어머님은 놀란 눈치고 남편은 입 다물고 있고 형님은 뭔가 아는 눈치더군요. 형님 표정이 아주 싸늘하게 식더니 오히려 본인이 더 화난 듯 굴더라고요. 알고 보니 어머님이 처음 저희 집 매일 오실 때는 제 눈치 보셨대요. 그런데 형님이랑 남편이 눈치 안 봐도 된다면서 엄마 며느리 그런 사람 아니야. 엄마한테 잘하는 것 봐. 하는 말만 굳게 믿고 계셨더군요. 제가 정말 회사 일이 바빠 늦는 줄로만 알고 계셨고요.
뭐 그렇다고 한들 저희 집 오셔서 정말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신 건 이해 안 가지만요. 아주버님은 앞으로 어머님이랑 계속 살아야 하니 자꾸 마주치고 정부치고 하고 싶은데 아들네가 더 좋아 아들네 같다는 형님 말만 믿고 어머님께 서운해질 뻔 하셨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아주버님은 어머님께 눈치 주는 거 없는데 어머님 혼자 사위 불편해하신 거고요. 이런 상황에 저는 시댁이고 남편이고 마음이 다 다친 상태고 회복하기 힘들 것 같다고 냉정하게 말했어요. 형님은 되려 엄마가 아들 집 가는 게 뭘 그리 잘못돼서 이혼 소리까지 하냐고 큰소리 치시더라고요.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죠. 형님, 이건 단순히 엄마가 아들 집 방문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나요? 형님 말씀대로 엄마가 아들 집 오는 거 문제될 건 없지만 우리 경우는 처음부터 방법이 잘못된 거죠. 형님이 제일 잘 아실 것 같은데 제 생각 제가 느낀 대로 다 말해도 될까요? 했더니 아무 말 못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자리 마무리됐고 다음날 아주버님께 따로 전화 왔어요. 본인이 무지해서 저한테 피해를 줬다며 사과하셨습니다. 어머님이 불편해서 못 살겠다 하시면 다시 어머님 집 구해드릴 거고 우리한테는 피해 없이 마무리할 거니까 정말 미안하다고 마음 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후로 어머님은 저희 집 안 오셨고 형님은 연락 한 번 없었습니다. 가족 행사는 당연히 형님네서 했고요. 어머님께는 저희 집 오시는 거 좋은데 오시려거든 제가 쉬는 날 미리 연락하고 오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어머님을 싫어한다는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 끝냈고요. 남편은 아직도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정확하게 모르고 저한테 서운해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도 제가 어떻게 하고 싶은지 잘 몰라서 상황을 지켜보는 중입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 넘어가도 괜찮은 거겠죠?